안녕하세요. 아휴, 강군 집에 왔습니다. 둘, 둘, 이, 여섯 개인데 지금 보시면 둘, 이, 여섯 개인데요. 바닥까지 내려왔어요. 보이지가 않아요. 아유, 이것도 맑은 날 이어줘야 되나, 언제 이어줘야 되나 이거. 네요. 강군 집에 아까 와봤는데 강군 꽉 찼어요. 그래갖고 좀 올려주려고 지금 계상하려고 대박통 갖고 와가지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야, 대박통까지 밑에 내려와가지고 이렇게, 이렇게 됐네요. 아유, 씨. 조금만 옆으로 옮겨야 됩니다. 위에 다 가지고 옆으로 옮겨줘야 됩니다. 아유, 이제 아홉 칸 올라갔습니다. 아우, 꿀 먹기 되게 힘드네요. 아우, 땀이 삐쩍 났어요. 벌이 막 나와가지고 막 저리니, 아, 장난 아닙니다. 아홉 개 올라갔습니다. 둘, 이, 여섯. 벌이 밑에까지 내려와가지고 뒤에까지 다 갔습니다. 뒤에까지, 이 뒤에까지, 이 뒤에, 아유, 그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. 아유, 씨. 아유, 이렇게 뒤로 다 갔습니다. 아무튼 지금 나와가지고 막 선풍기를 또 막 하네요. 아, 근데 넘어갈까봐 걱정이에요. 뒤로 뭘 해가지고 저기랑 딱 붙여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요 뒤에다가 뒤로 기리바리를 대가지고 안정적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흔들흔들 거리죠. 뭐 이 너무 높아갖고. 어휴, 그래도 튼튼하네요. 이걸 붙여, 요기를 붙여놔서 그런지 벌이 지금 뒤에 가갖고 놀고 있어요. 아우, 잘 마무리했습니다. 멋지지 않습니까? 아, 아주 그냥 저 옆에도 하나 놓고 여기도 하나 놓고 꿀 엄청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.
올해는 아주 꿀이 풍년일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근처에 뭐 벌이 없어가지고 작년까지만 해도 여기에 벌이 많이 들어왔다는데 올해는 벌이 설통 놓으신 분들 많이 안 들어왔답니다. 아무튼 또 내일 와갖고 한번 확인해보고. 아, 이 산을 계속 오르락내리락 해야 되니까 쉬운 게 아니네요. 이게 뭐 한 대 박에 삼십만 원이라는 이유가 다 있네요. 어디 뭐 집 근처에 따는 게 아니고 이 산, 산 꼴, 꼭대기에서 채취하는 거라 가지고 올려줘야 되고 내려 뭐 저기 비 만나 와서 봐줘야 되고 뭐 동물들이 뭐 해코지 하나 봐야 되고 쉬운 게 아닙니다.